자, 이제 광량센서를 이용한 아날로그 입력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키트에 보면은 이런 모양의 센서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CDS 광전도 셀이라고 해서 주로 이제 빛의 양을 감지를 하는 그러한 용도로 사용이 되는 센서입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이쪽 면으로 빛이 얼마나 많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이 양 핀 사이에 저항이 변하게 되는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따라서 빛의 양에 따라서 저항값이 변하는 일종의 가변 저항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빛의 양에 따라서 내부 저항값이 변하기 때문에 광가변 저항기라고 불리는데, 흔히 그냥 줄여서 광량 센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광량 센서라고 얘기하면은 이 센서를 의미를 하는데요. 지금 빛이 여기에 지금 이쪽 면에 들어가는 빛이 별로 없다면, 그러니까 이 센서가 위치하고 있는 장소에 어둡다면은 저항값이 굉장히 커지게 되고, 반대로 빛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빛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센서 양 단자 사이의 저항값이 작아지는 특성이 가집니다. 그러니까 빛이 어두운 환경이라면은 저항값이 매우 커지고, 빛이 많아질수록 점점 저항값이 작아지고, 예, 극단적으로 굉장히 작은 저항값까지도 줄어들 수가 있죠. 굉장히 밝은 환경에서는 저항값이 거의 0에 가깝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런 특성을 이용을 해서 회로를 어떻게 꾸밀 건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음, 전에 그 뭐야 버튼 설명을 할 때 풀업 저항을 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기에서도 예를 들어서 5V의 전압을 풀업 저항을 이용을 해서 연결을 하는데, 예, 광량 소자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결하고 한쪽 단자를 그라운드로 이렇게 연결하는 굉장히 간단한 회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만약에 이게 어둡다면은 이 저항을 예를 들어서 극단적으로 무한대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어, 이쪽 지점 이쪽 지점의 전압이, 이쪽이 저항이 무한대라 하면은 이쪽은 끊어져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면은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이쪽 지점의 전압은 5V가 될 겁니다.
예. 만약에 이제 빛이 점점 들어오면은 이 소자는 저항이 점점 줄어든다 그랬죠. 그래서 만약에 저항이 무한대에서 이제 0으로 이렇게 점점 줄어들게 되면은, 극단적으로 0값을 가진다면은 여기 이쪽 단하고 이쪽 단하고 이렇게 그냥 연결된 선으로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 점의 전압은 0V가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어둡거나 굉장히 밝은 경우에는 5V하고 0V가 되지만은 그 중간 지점의 값에 대해서는 5V하고 0V 사이에 어떤 값을 가지게 되겠죠. 예, 방금 설명한 대로 아두이노 보드의 회로를 꾸며보면은 예시가 되면 이렇게 예시를 들 수 있습니다. 지금 저항이 하나 연결이 되어 있고요. 실험에서는 1kΩ짜리 저항을 사용을 할 겁니다. 저항이 한쪽 단은 지금 5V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항의 다른 쪽 단과 지금 센서가 같이 연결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센서의 다른 쪽 단은 그라운드에 연결이 되어 있죠. 그리고 저항과 센서가 연결된 요 단을 A0 핀에 연결을 했습니다. 네, 그림이 약간 잘못된 것 같은데요. 저항과 센서가 연결된 요 중간의 노드를 A0 핀에 연결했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설명한 대로 1kΩ 저항을 센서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요쪽을 A0 핀에 연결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A0 핀에 연결이 됐기 때문에 analog read 함수를 이용을 하면은 만약에 주변이 어둡다면은 5V, 아, 5V니까 1023이겠죠. 주변이 밝다면은 0, 그 다음에 그 중간값이라면은 0과 1023 사이의 값이 이렇게 반환이 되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실제로 빵판에다 회로를 한번 꾸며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조도 센서와 그 다음에 1kΩ짜리 저항을 지금 미리 연결을 해놨는데요. 지금 보면은 이쪽에 빵판에 이쪽하고 이쪽에는 지금 조도 센서가 연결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지금 저항이 연결돼 있죠.
저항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도 센서 저항 쪽으로는 이제 5V를 연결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지금 조도 센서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쪽에는 이제 그라운드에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A0 핀은 여기 이쪽 줄에다가 연결을 해서 A0 핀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될 겁니다. 그러면은 방금 설명한 회로대로 회로가 꾸며질 겁니다. 그걸 와이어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5V를 연결하고요. 5V를 여기에다 연결하면 되죠. 그 다음에 그라운드를 연결하겠습니다. 그라운드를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신호선을 여기가 A0 핀에다가 연결하겠습니다. 신호선을 따서 A0 핀에다가 연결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방금 설명드린 대로 회로도가 전부 다 구성이 된 거죠. 회로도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5V에다가 probe 저항을 달고요. 이 경우에는 이 실험에서는 1kΩ의 probe 저항을 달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조도 센서를 그라운드 연결을 하고 한쪽 단은 그라운드로 연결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저항과 조도 센서가 연결된 부분을 A0 핀에다가 아두이노 A0 핀에다가 이렇게 와이어링을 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한 바와 같이 이 조도 센서의 빛이 들어오는 경우하고 들어오지 않는 경우에는 0V와 5V 사이의 전압을 요 점이 띄게 되기 때문에 이걸 analog read 함수를 이용을 해서 읽어드리면은 현재 지금 빛이 있는지 없는지를, 그리고 빛이 어느 정도 있는지를 대략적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실험 세트를 가지고 그 센서 입력을 단순히 이제 시리얼 모니터로 전송을 해주는 간단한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리얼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serial.begin 함수를 이용을 해 가지고 통신을 초기화를 시켜야지 되겠죠. 그 다음에 serial.println 함수를 이용을 해 가지고 단순히 아날로그 Analog read 값을 serial 모니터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analog read 값을 serial.println 함수를 이용을 해서 전송을 해주는 굉장히 간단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바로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적당히 파일 이름을 주고요. 컴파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결과를 보려면은 serial 모니터를 켜야지 되겠죠. 예, 지금 680 정도의 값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값은 이제 조도 센서의 밝기가 변하면은 이게 값이 변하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장애물로 이렇게 조도 센서를 가리면은 값이 커지고, 조금 밝아지면 값이 작아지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예, 빛을 비추면은 값이 더 작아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설명한 대로 어두워질수록 이게 5V로 가기 때문에 값이 커지고, 밝을수록 0V로 가기 때문에 값이 작아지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대충 짐작을 해보면은 완전히 가리면은 어두워지는데 한 850 정도고, 보통 정도면은 600 정도, 600에서 700 사이의 값을 가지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회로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지금 실험 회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Pull-up 저항을 외부에다가 이렇게 달았죠. 외부에다가 달았죠. 그런데 그리고 이쪽을 지금 A0 핀에다가 연결했습니다. 근데 그 디지털 핀 설명할 때도 나왔지만은 pull-up 저항은 기계적 스위치를 사용을 하는데 굉장히 자주 쓰이기 때문에 AVR 내부에 pull-up 저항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내장이 되어 있고, 내부에 pull-up 저항을 연결을 하기 위한 방법이 pinMode 함수에 핀 번호를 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수로 input pull-up이라는 Input probe이라는 키워드를 주면, 상수를 주면은 이 핀에 내부 저항이 연결이 된다고, input 모드로 맞춰지고 이 디지털 핀에 input 모드로 맞춰지고 내부 probe 저항이 연결이 된다고 설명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건 디지털 핀에 적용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아날로그 핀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프로그램을 pinMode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첫 번째 인자를 A0라는 상수를 주면요. A0라는 상수를 주고 input probe이라고 이렇게 두 번째 상수를 input probe이라는 상수를 주면은 A0 핀의 내부 probe 저항을 달아라 라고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두이노 에 지금 A0 핀이 있죠. 예, A0 핀이 있는데 이게 이제 아두이노 내부라면은 A0 핀인데 방금은 probe 저항을 외부에서 이렇게 달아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했었죠. 근데 이렇게 설정을 하면은 probe 저항을 외부에다가 달아줄 필요가 없이, 예, 외부에다가 달아줄 필요가 없이 내부에서 AVR 내부에서 예, AVR 내부에서 이렇게 probe 저항이 5V의 전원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외부에다가 달아준 경우하고 회로는 동일하죠. 동일하지만은 이 경우에는 외부에다가 조도 센서 하나만 달아도 되기 때문에 하나는 A0 핀에다가 연결을 하고 다른 한쪽은 그라운드에다가 그냥 연결을 하면 되기 때문에 회로가 훨씬 더 간단해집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이용을 해서 실험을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이게 이제 저항이 외부 저항이 다 필요가 없죠. 일단 USB 연결을 뽑고요. 외부 저항이 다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외부 저항과 와이어링을 뜯어내고요. 회로를 지금 조도 센서의 한쪽은 A0 핀에다 연결을 하고 한쪽은 A0 핀에다 연결을 하고 다른 쪽 핀은 그라운드에다 그냥 바로 연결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두이노에다가 바로 끼울 수가 있죠. 예, 이런 식으로 한쪽은 A0 핀, 한쪽은 그라운드에다가 바로 조도 센서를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상에서 추가된 거는 A0 핀에다가 내부 pull-up 저항을 다루라고 이렇게 pinMode 함수로 설정을 해준 것 뿐이죠. 예, 이제 단지 <clears throat> 한 가지 다른 점은 내부 저항은 AVR의 내부 저항은 기본적으로 1메가옴에서 10메가옴 정도의 범위를 가지게 된다는 것만 다르게 됩니다. 예, 이 경우에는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값이 어떻게 찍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예, 바로 업로드를 하고요. 시리얼 모니터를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예, 아까보다는 숫자 값이 더 작죠. 근데 밝기에 이렇게 반응하는 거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내부 저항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1kΩ보다는 크기 때문에 값이 범위에 이제 변화가 있긴 한데요. 밝기에 반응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예, 어두워지면 값이 커지고 상대적으로 밝아지면은 값이 작아지죠. 예. 빛을 한번 더 쏘이면은 빛을 더 쏘이면은 값이 점점 작아집니다. 더 작아집니다. 그리고 어두워지면은 값이 커지고 완전히 어두워지면은 값이 상대적으로 더 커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완전히 어두워지면은 대충 한 130 값이 130 정도가 넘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부 저항을 이용을 해서 회로를 내부 pull-up 저항을 이용을 해서 회로를 굉장히 간단하게 꾸밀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두 번째 예제로 조도 센서를 이용을 해서 값이 주변이 어두워지면은 내장 LED가 켜지고 주변이 밝아지면 내장 LED가 자동으로 켜지게끔 하는 자동 조명 프로그램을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에 LED를 따로 달지 않고 내장되어 있는 LED가 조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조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조도 센서는 실외에 지금 장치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실외가 그러니까 해가 지면 어두워지겠죠. 어두워지면은 내부 조명이 켜지고 그 다음에 밝아지면은 외부 조명이 자동으로 꺼지게끔 하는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내부 LED를 사용을 해야 되니까 pinMode 함수로 우노의 경우에 13번 핀이죠. 예, 아웃풋으로 설정을 하고요. 방금 설명한 바와 같이 A0 핀의 내부 pull-up 저항을 연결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analog read 값을 읽어서요. int 값에다가 예, 아, 이게 예, 값이 너무 크네요. 예, 그냥 b라고 할까요? b라는 변수에다가 analog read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0번 핀의 밝기를 읽어오는 거죠. 그래서 방금 실험을 해봤지만은 주변이 굉장히 어두워지면은 analog read 값이 130 정도가 넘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B가 130보다 크면은 이거는 이제 충분히 어둡다는 얘기죠. 충분히 어두워지면은 digital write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내장 LED를 켜주면 되고요. 그렇지 않다면 이제 충분히 밝다는 얘기죠. 밝기 때문에 내장 LED를 꺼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간단한 if else 문을 이용을 해가지고 쉽게 예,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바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업로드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예, 주변이 밝기 때문에 내장 LED가 지금 꺼져 있죠. 이제 이 어두워지면은 서서히 어두워지면은 LED가 이렇게 켜지게 됩니다. 예. 충분히 어두워지면 LED가 켜지고 예, 밝으면은 LED가 꺼지고 뭐 이런 식으로 방금도 설명한 바와 같이 조도 센서가 실외에 만약에 장치가 돼 있고 이 내부 LED가 실내에 장치된 조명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실외의 밝기에 따라서 내부 조명이 자동적으로 꺼지고 켜지게끔 하는 장치를 이런 식으로 쉽게 예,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